안녕하세요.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 정매저 호인아빠입니다. 하, 이게 판매가 너무 됐는데 저희가 너무 죄송하게 막 delay 되고 막 날짜 어기고 난리 났어요. 이게 저희가 딱 공개가 되자마자 막 판매가 많이 이루어졌는데 이게 쇼츠, 쇼트가 났어요. 그래서 지금 거의 한 달 만에 제가 재입고가 돼가지고 다시 한번 판매, 일 차는 완전 만, 완판된 거고, 네, 다시 이 차로 제가 할 건데, 제, 제 말을 한번 들어보시면, 아, 이거다 싶을 거예요. 소파 자체가. 제품은 가격대에 비해서, 이게 우리가 가격을 먼저 공개해 드릴게요. 이게, 아, 이거부터 보여드릴까? 인출. 저, 이게 전동 무빙 인출입니다. 자, 나오죠? 나오죠? 방석이 나오는 겁니다. 이것도 나옵니다. 자, 이것도 나와. 쭉 나오죠? 이게 세 개가 다 나와요. 세 개가 다 나와요. 그 쿠션은 당연히 세 개가 가는 겁니다. 쿠션은 세 개가 가는데 잠깐만 여기다가 보관해 놓을게요. 네, 잠깐만 여기에다가 놓을 거고, 가격 공개도 제가, 어, 가격은 제가 전 영상에도 나와 있어요. 근데 오늘 라이브 방송에 한해서만, 제 방송 중에서만 디씨가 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방송이 끝나면 다시 원위치 가격이 되는 거예요. 이해해 주세요. 자, 이 무빙이라는 게 예전에는, 아, 요거, 요걸로 한번 보여드릴까? 아, 이걸로 한번 보여드리겠다. 자, 일반적인 무빙입니다. 바퀴를 이용해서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일반적인 무빙인 거예요. 이것도 최고죠. 저는 이거, 어, 이걸로 먹고 살아. <laughs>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 이렇게 되고, 이것도, 아니요. 요것도 이렇게 바퀴로 하기 때문에 통으로 다 나와. 여기가 닫혀. 여기가 닫단 말이야, 앞에가. 근데 이거는, 이거는 보세요. 다리가 없죠. 이게 없어요. 이게, 이게 바퀴가 돌아가는, 그래서 이게 가장, 이 무빙 소파의 가장 큰 단점이 앞에 어린 자녀님들 매트 있죠? 육아 매트, 그 소음 방지. 그걸 깔았을 때는 이걸 못 설치 못해요. 바퀴가 있기 때문에 이, 이게 만약에 매트면 이거 올라타야 되니까. 걸리니까. 근데 이거는 상관이 없어요. 앞에 뭐건 상관이, 이게 떠 있어요. 어, 이거 걸쳐져 있는데 위험하지 않아? 이거 내려앉지 않아? 절대! 이 길이를, 각도를, 이 문, 이게 안 쏠리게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길이 자체를. 그 앞에 걸터 앉아서 끄떡 없어요. 그리고 뭐냐. 자, 버튼이, 자, 이 리모컨으로 다 작동이 되는 거예요. 앞에 거, 여기, 그 다음에 세 개가는 각자 하나씩 움직이는 거고, 맨 밑에 버튼은 한꺼번에 눌리는 거야. 이거 빼는 거, 넣는 거. 자, 한번 넣어볼게요. 다 같이 들어가죠? 다 같이 들어가죠? 그래서 스톱! 딱 스톱해. 그걸 다시 빼, 이 상태에서. 그리고 스톱! 이 다시 이 상태에도 넣어. 스톱! 다시 넣어. 그리고 저기 끝에 것만 일단 뺄게요. 자, 뺐어. 카우치처럼 사용하셔도 되는 거예요. 이것도 따로 예, 빼셔도 되는 거예요. 이게 전동 예, 인출 무빙입니다. 가운데 것도, 물론 가운데 것도 되죠. 이 상태에서 뭐 다 그냥 이 상태에서 넣을게요. 이 기능만 있으면 내가 설명도 안 해요. 대단한 물건이라고 하지도 않아요, 저는요. 자, 팔걸이가 됩니다. 자, 팔걸이가 올라왔죠? 각도로 다 되는 거예요. 이렇게 팔걸이를 옮길 수가 있고, 자, 등받이 있죠? 등받이가 올라갔다가, 자, 올라갔죠? 세 개를 다 내릴 수가 있어. 이렇게 여기도 내리고, 여기도 내리고, 여기도 내리고, 편하게 앉는 소파처럼 사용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올렸어. 자, 올렸어. 쿠션 하나만 갖고 와 볼게요. 여기서 끝난다? 저 이거 설명도 안 했어요. 이게 등받이가 up down 올라갔다 내려갔다 되죠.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자, 안으로 접힙니다. 이쪽도 접힙니다. 이것도 접힙니다. 세 개가 다 접혀요. 자, 올랐다 내려갔다도 신기하지만 이것도 접혀. 이게 뭔 상관인데요. 쿠션 넣고 앉아보세요. 이게 안아주는 형태에서 있어가지고 정말 편해요. 아, 여기, 어, 주무셔도 이게 안 움직이네. <laughs> 편하게 주무실 수 있네. 이것 때문에. 근데 안아주는 형태로 이렇게 되고, 이게, 이거는 좀 포근한 느낌 그런 건데, 자, 내렸을 때, 자, 내렸을 때, 이렇게, 이, 이게 내렸을 때, 이렇게, 이렇게 몸을 감싸줘요. 여기서 잠깐, 저희가 판매 금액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가 일 차 때 완판 친 게 백오십구만 원, 백오십구만 원이었어요. 대박이잖아요. 근데 어떻게? 지금 방송 중에, 지금 방송 중에, 이거는 지금 방송 끝나면은 이건 금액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 금액으로 판매되는 거예요. 이게. 근데 지금 어떻게? 나방 중에서만, 예, 십만 원 더 드시. 우리 십만 원은 되게 큰 거예요. 우리 매장은. 저희는 제일 고수하는 게 밴드 공지사항도 마찬가지지만 절대 깎을 수가 없어요. 정찰제로만 저희는 운영됩니다. 그래서 다운데 뭐 가격이 천차만별, 여기는 누가 사든 누가 사시든 동일한 가격에 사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정찰제이기 때문에 디씨 절대 없어요. 근데 어떻게? 우리는 아 이게 뭐 만 원, 이만 원이 되게 커요. 우리는 자세하게 최하 금액을 맞춰놓고 판매하기 때문에 저렇게 금액이 나온 건데, 자, 여기서만 백사십구만 원에 제가 십만 원만 더 디씨해드린 건데 오해하지 마세요. 내일부터는 많이 오실 건데 주말에. 근데 저 금액이에요. 어, 나 지금 홈쇼핑 같아. <laughs> 어, 나 지금 내가 하면서 깜짝 놀랐어. 홈쇼핑은 아닌데. <laughs> 예, 어쨌든, 예, 백사십구만 원에 제가 여기에다가 할게요. 그리고 제가 요거 한번 퍼포, 퍼포먼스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아, 근데 너무 죄송한 거, 아, 전화 막 옵니다. 전화는 한 대예요. 지금 아니면 늦습니다, 이제. 자, 이게 뭐가 좋으냐. 재질은 실리콘 레더라는 건데, 아, 지금 얘기해드린 거, 어, 나 잘 맞췄어, 때를. 요즘은 한참 실리콘 레더 한번 쳐보세요. 실리콘 레더가 왜 좋으냐? 가격의 단, 아니, 가죽의 단점을 얘네가 보완을 했습니다. 뭐 인조 가죽, 가죽 그런 건 아니고 이거는 얘네가 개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요즘 어, 식탁 의자에도 고가들은 요거 고가인데 실리콘 레더를 사용합니다.
가죽을 사용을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는 게 아니에요. 더 오래 사용하시고 스크래치에 강하고, 이 실리콘 레더가 스크래치 강해요. 그리고 가죽은, 가죽은 볼펜으로 하시면 지워, 지울 수가 없습니다. 스며들어요. 근데 이건 어떻게? 오염물이 묻어도 물티슈로 간단하게 볼펜까지도 지워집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전 영상의 밴드에서는 제가 많이 올렸는데, 자, 여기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라이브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제가 시험을 한번 한 건데, 제가 직접, 아, 여기 한번 보실래요? 지금 쿠션을 여기서 지금 하나 갖고 온 거예요. 본 제품에다 한번 할게요. 자, 쿠션이고, 이거는 Made in Italy 정품 소가죽 가죽이에요. 정말 오리지널 가죽이에요. 자, 그리고, 예, 뭐 상호 밝혀도 되나? 모땡이나 <laughs> 모나, 모나 그거예요. 이게 정말 강력해요. 가, 그 가구점에서는 이걸로 시험을 잘 안 해요. 이걸로 잘못하면 안 지워져요. 다른 볼펜은 좀 저기 한데, 근데 제가 이걸로 하는 이유가, 예, 자신 있습니다. 물티슈를 하나 끊어 볼게요. 자, 똑같이 여기 한번 긁게요. 걷어요. 여기, 네, 여기 했고, 그 다음에 네, 여기도 한번 했어요. 자, 같이. 그리고 물티슈입니다. 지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중성세제로 하면, 예, 일도 안 남게 깨끗이 지워집니다. 예, 티도 안 나게 딱 지워졌죠. 그리고 자, 보세요. 지워졌죠? 여기 보세요. 자, 자, 정말 빡빡해 볼게요. 지울 수가 없어요. 이거는 지울 수가 없어요. 가죽은요. 천연 가죽은. 이게 스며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지금 새로 했을 때도 빨리 지우면 웬만한 거 지워지는데 새로 했는데도 안 지워지고, 이게 한 시간이고 삼십 분 지나잖아요. 평생 못 지워요. 근데 뭐 물론 딱 한 즉시 물, 물파스나 그걸로 지울 수 있는데 그렇게 잘 지워지지 않아요. 근데 이거는, 예, 깔끔하게. 그러니까 이것도 지워지는데 웬만한 뭐 오염 다 지워지고요. 중성세제 일하고 물 구 섞으셔서 칫솔로, 예, 기름 떼고 뭐고 그냥 닦으시면 바로바로 다 지워집니다. 그리고 스크래치에 강해가지고 이게 정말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린 자녀님이나 아니면 뭐 애완견이나 있을 때 정말 좋아요. 그래서 많이 요즘은 핫하게 소파가 이걸로 많이 나와요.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예요. 근데 제가 앞장서서, 앞장을 서서, 예, 백사십구만 원에 요 방송 중에서만 요걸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매주 금요일날 라이브 방송을 할 건데, 어, 죄송합니다. 제가 물 잠깐만 먹을게요. 제가 지금 삼 주째, 어, 예.
식탁은 지나갔나요?
식탁이요? 아까 좀 아까 했어요. <laughs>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칠십구만 원에, 예, 요거는 좀 팔린 것 같기도 한데, 바로 전화 오더라고요. 근데 설명하기 전에 계속 전화 왔는데, 그건 끊었는데, 가, 가격 공개하고 나서 전화가 바로 왔는데, 사-, 모르겠어요, 그거는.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지금 방송 중에는 여기 매장이 닫으니까, 어, 주말이, 주말, 그러니까는 내일부터 바로 바로 연락하시거나 여기 오시면 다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예, 이거 칠십구만 원, 애쉬언 뭐, 세라믹. 의자 여섯 개 세트 칠십구만 원. 나 자랑 한번 할래. 칠십구만 원. <laughs> 의자 여섯 개 값도 안 되는 거. 의자 하나만 해도 이십만 원 넘어가. 이게. 애쉬언 뭐, 이거 다 밑에 판 다 돼 있고. 네, 그까지 자랑을 제가 했고요. 저 이런 놈이에요. 앞으로도 금요일날, 매주 금요일 일곱 시는 꼭 오셔서 보셔야 돼요. 근데, 아, 다음 주는 중대 발표가 있어요. 제가 지금 할게요. 물론 밴드에는 다 공지 올릴 거예요. 밴드에는 모든 상황을 내가 공지 올리고 있어요. 어차피 이거나 저거나 다 중국 오이엠이에요. 그냥 중간에서 뛰어와서 저기 하느니 제가 직접 갈 거예요. 공장을 섭외해서 바로 해가지고 중간 마진 뭐 쓸데없는 거 다 뺄 거예요. 어차피 중국 오이엠에서 수입해 놓은 거 제가 직접 가가지고 거기서 사진도 내가 찍고 해가지고 갖고 와가지고 의견도 물어보고 해가지고 바로 갖고 와가지고 공동구매식으로 여러 제품을 해가지고 제가 아주 그냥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중간 마진 뭐 다이렉트로 해가지고 내가 직접 수입해가지고 그대로 뿌려버릴 거예요. 전에도 몇 번 했어요, 제가. 그래서 제가 여기가 그래서 유명한 건데, 이것 또한, 예, 요거는 제가 그래서 다음 주에 며칠을 출장을 가요, 중국에. 그래서 금요일까지는 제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미리 얘기해 드리는데, 다 다음 주부터는 제가 바로 다 할 거예요. 뭐 할 수 있으면 할, 할, 미리 공지 올려볼게요, 밴드에는. 예.
하, 이 너무 좋잖아요, 제품도. 스타일 잘 나왔고. 그래서 요 시간이 지난다? 그러면은 백오십구만 원이 되는 건데요. 어, 그리고 제가 제품이 무궁무진해요. 여기가 되게 많아요. 이 제품은 창원점에도 있습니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품 뭐, 아, 또 침대 끝내주는 게 들어와요. 몇백만 원짜리를 내가 그냥 아유 <laughs> 그냥 끝내버릴 거예요. 무빙이에요. 그것도 막 움직이고 막 난리 났어. 그 무빙으로. 예, 그거 내 원목으로. 그것도 내가 지금 하도 문의가 많이 와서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것도 준비 뭐 중이고, 여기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제가 매주 금요일마다, 아, 금요일 일곱 시마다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해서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물론 싸게 행사 치는 것도 있지만 저희 제품을 소개해가지고 어 이건 정말 쌉니다. 괜찮은 제품인데 이 금액이면 대박입니다. 다시는 드릴 수 없는 금액에 제가 한번 행사도 라이브 방송 중에서 행사도 하고 있고, 디씨된 금액에서 더 디씨에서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 제품을 제가 한두 개씩은 꼭꼭 제가 설명드리고 공개를 하겠습니다. 저, 네.
대구인데 예약하고 창원점에서 볼 수.
어, 예, 제가 거기 라이브 방송에서 봤다 그러고 거기서 해주시면 될 거예요. 그 창원점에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대구에서. 예, 제가 시간이 훌쩍 삼십 분이 넘어갔네. 근데 아, 저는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하고 싶어요. 근데 가격도 공개됐고 뭐 설명도 다 했고, 저는 다음 주에는 저희 제품을, 전 제품을 한두 개씩 다, 다 설명하려고 그래요. 오시라고. 저는 가격도 제가 이벤트 또 기똥찬 걸로 내가 할 거고. 아, 다음 주가 더 기대가 되는데 저는 다음 주 금, 뭐, 좀 안 할, 뭐, 다음 주는 못 할 수가 있어요. 라이브 방송. 제가 중국 출장 가가지고 제가 다이렉트로 갖고 와가지고 반의 반 가격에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저 이런 놈이에요. 예, 그리고 제가 밴드 있잖아요. 거기 많이 오시면은 거기 혜, 또 혜택 같은 부분 솔직히 얘기할게요. 이거는 미리 가격은 공개 안 했지만 이런 제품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밴드에는 좀 올려놔요. 미리. 예, 혜택을 좀 주, 드리는 거예요. 예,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라는 밴드입니다. 오시면 많은 혜택도 누려보시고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품 지금 빨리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만이에요. 자, 지금만이에요. 불과 지금 오 분, 오 분만 시간을 드릴게요. 제가 끊고 지금, 지금 마치고 오 분만 여기 있다 갈게요. 집에. <laughs> 다 갈 건데, 그 후엔 전화 못 받아요. 그러니까, 예, 제가 라이브 방송을 끝내더라도 오 분 안에만 전화 주시면, 예, 제가 특별히 요 금액에 하나 해드리고, 그리고 내일부터는 다시 이 금액에 됩니다.
오늘만, 예, 요 시간에만 요 금액을 하고 십만 원 더 티씨된 거, 저희는 정말 큰 거예요. 저희는 배송비에서 조금 남는 거예요. <laughs> 예, 이거 있죠. 일단은 이렇게 하고, 자, 이거는 좋아요, 구독은 꼭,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파주 모먼트에서, 예, 여기 본점인데 많이 찾아주시고, 저는 여기 항상 있으니까 저를, 어, 보시러 오셔도 되고, 저, 저 못 믿으면 안 돼요. 다 저 믿으니까 다 오셔서 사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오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끝낼게요. 예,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 정매니저 호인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